4단원 어림하기 실력 다지기 문제입니다. 1번 괄호 안에 동그라미 또는 가위표를 알맞게 써 넣으시오. 27은 27 이상인 수에 포함이 되죠. 51, 52, 53 중에서 52 미만인 수는 51, 52가 아니라 52는 포함이 되지 않죠. 그래서 51입니다. 그래서 가위표가 되겠습니다. 다음 2번 다음 중에서 40 이하인 수가 아닌 것. 자, 40은 40 이하죠. 40에 포함이 되니까요. 42.1은 40보다 큰 수니까 40 이하의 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18 초과 27 미만인 수를 모두 찾아 쓰시오. 초과와 미만이니까 18, 27은 포함이 되지 않죠. 자, 19, 26, 20.5, 17 안되고 25.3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 찾아 쓰라고 했기 때문에 써보면 19와 20.5, 26, 25.3 이렇게 되죠. 다음 4번 다음 수를 포함하는 수의 범위는 어느 것입니까? 30에서 35까지. 35 포함되니까 30 이상 35 이하죠. 그죠? 30 이상 35 이하 또는 자, 29 이상 하면 안 되죠. 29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29 초과 36 미만인 수죠. 29보다 크고 36보다 작으면 29와 36은 포함되지 않고 나머지 30부터 35까지의 수가 되겠죠. 다음 5번 다음 중에서 수직선에 나타낸 수의 범위에 속하지 않는 수 66 이상 70 이하죠. 자, 우리 표시해 볼까요? 67은 여기에 있고요. 69, 68, 70.5는 튀어나와 여기 밖에 있죠. 66.5는 여기 사이에 있죠. 그래서 속하지 않는 수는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86이 포함되는 수의 범위 86 이하면 86 포함이 되죠. 86 초과면 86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83 이상 86 미만이면 86 포함이 안 되죠. 84 초과 87 이하니까 이 사이에 86이 들어있죠. 그래서 기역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정원이 40명인 버스에 다음과 같이 승객들이 탔습니다. 정원을 초과한 버스. 40명이 타면 초과는 아니죠. 40명 이상이거나 40명 이하인데 40명 초과는 아니죠. 42명이면 40 초과죠. 45명도 40 초과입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죠. 39명은 40 미만이죠. 이하거나. 자, 기역, 니은, 디귿은 40 이상인데 그 중에서 40 초과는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다음 8번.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수의 범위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어 보시오. 36 초과, 41 이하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9번. 높이가 3.5m인 육교가 있습니다. 이 육교를 통과하려면 차의 높이가 몇 미터 미만이어야 합니까? 통과하려면 육교보다 높이가 낮아야 되죠. 육교보다 높이가 높아도 안 되고 높이가 같아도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미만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차의 높이는 3.5m 미만이 되어야 되죠. 3.5m 이하가 되면 안 되고 미만이 되어야 됩니다. 다음 10번. 어느 박물관에서 8세 미만은 무료죠. 이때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어린이. 전 8세인데요? 난 안 돼. 저 8세 미만인데 왜 안 될까요? 8세 안 되고 7세, 6세, 5세 됩니다. 성원이랑 효진이는 돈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어린이 모두 몇 명이죠? 4명이 되겠습니다. 다음 11번. 19 초과 24 이하인 자연수 모두 더하면 얼마죠? 자, 19, 20, 21, 22, 23, 24. 19 초과니까 19는 안 되죠. 24 이하니까 24는 됩니다. 자, 이 자연수를 모두 더해주면 41, 45, 86, 마지막으로 더해주니까 110이 되죠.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110이 되겠습니다. 다음 12번. 한솔이는 친구들과 놀이동산에 갔습니다. 어떤 놀이기구는 정환이와 재식이는 탈 수가 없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탈 수가 있어요. 130 안 돼요. 134 안 돼요. 135부터 돼요. 놀이기구를 타려면 135부터 되니까 135 이상은 되겠죠. 자, 근데 문제에서는 적어도 몇 센티미터 초과인지 물어보았기 때문에 135 이상이 아니라 134 초과죠.
134cm 초과가 되면 제식이랑 정한이는 탈 수가 없어요. 나머지는 민아는 민아부터 다 탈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자, 1번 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낸 수가 4500이 되는 수. 자, 올림해서 100의 자리 나타내보면 되죠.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36을 올림해서 4600, 53을 올림해서 4600, 아이고, 4600, 7을 올림해서 4500, 91을 올림해서 4400, 4500이 되는 수 4407이죠. 다음 2번 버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3560이 되는 수. 자, 10의 자리까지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1의 자리를 다 버립니다. 그러면 3560, 3550, 3560, 3570이 되죠. 자, 3560이 되는 수 모두 찾아 기호를 쓰면 기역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다음 중에서 반올림에서 1000의 자리까지 나타냈습니다. 1000의 자리, 1000의 자리, 1000의 자리, 1000의 자리, 1000의 자리. 반올림은 100의 자리가 5보다 크면 5, 6, 7, 8, 9면 올려주고 0, 1, 2, 3, 4면 버려주는 거죠. 자, 0을 버리면 74,000, 5를 올려주면 75,000, 9를 올려주면 75,000, 8을 올려주면 75,000, 7을 올려주니까 75,000입니다. 나머지와 다른 수는 74,000인 1번이 정답이 되죠. 다음 4번. 다음 중에서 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낼 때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자, 올림합니다. 51을 올리면 3200, 71을 올리면 3200, 0은 올릴 수가 없죠. 그냥 3200, 3을 올리면 3200, 10을 올리면 3300, 3200이 될 수 없는 수 5번이죠. 4번의 정답은 5번입니다. 다음 5번 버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냅니다. 10의 자리, 10의 자리, 10의 자리, 10의 자리. 자, 3을 버려서 1540, 6을 버려서 1540, 3을 버려서 1550, 7을 버려서 1540, 나머지와 다른 것은 1550 디귿이 되겠습니다. 다음 6번 다음 중에서 수를 각 자리에서 반올림했을 때 가장 작은 수는 뭘까요? 자, 1의 자리에서 자, 어디 어디까지가 아니라 어디 어디에서, 그럼 그 자리 바로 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되죠. 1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3을 버리니까 아이고 6, 9, 4, 2, 5, 0이죠. 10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니까 5는 올려줘야 되겠죠. 6, 9, 4, 3, 0, 0이죠. 100의 자리에서니까 2를 버리면 6, 9, 4, 0, 0, 0. 1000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니까 4를 버리면 6, 9, 0, 0, 0, 0. 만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니까 9를 올려주면 7, 0, 0, 0, 0, 0. 69만 4250, 69만 4300, 69만 4000, 69만, 그리고 70만이 있습니다. 가장 작은 수는 어떤 수죠? 69만이 가장 작은 수죠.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문제. 수를 100의 자리까지 나타낼 때 올림 한 수, 반올림 한 수, 같은 수를 찾으십시오. 자, 올려보면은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100의 자리. 자, 올림을 하면 35 올려서 4400, 5를 올려서 5400, 48 올려서 3800, 99 올려서 8900이죠. 반올림을 해보겠습니다. 반올림은 10의 자리의 숫자를 보고 올릴지 버릴지 결정하겠죠. 3을 버리면 4300, 0을 버리면 5300, 4를 버리면 3700, 9를 올리면 8900. 그래서 올림한 수와 반올림한 수가 같은 수 8899입니다. 다음 8번 리본 한 개를 만드는데 28cm의 끈이 필요합니다. 끈 430cm로는 리본을 몇 개 만들 수 있을까요? 450. 자, 끈이 430cm가 있을 때 리본 한 개를 만드는데 28cm가 있으면 끈을 가지고 리본을 만들다가 끈이 남을 수는 있지만, 그죠? 끈이 모자라면 안 되겠죠. 자, 일단 이것을 우리가 나누어 보겠습니다. 430을 28로 나누어 주니까 150이 되고, 5, 8, 40, 140이 되어서 10이 남죠. 자, 나누어 보니까 끈이 430cm의 끈이 있을 때 리본 하나를 만드는데 28cm의 끈이 필요하다면 15개의 리본을 만들고 10cm가 남는 거죠. 그러면 10cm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버려야 되죠. 그래서 리본을 15개 만들 수 있죠. 16개를 만들려고 하니까 끈이 모자라죠. 15개를 만드니까 끈이 남지요. 다음 9번. 집에서 소방서까지의 거리는 3765m입니다. 집에서 소방서까지의 거리는 약 몇 킬로미터입니까? 자, 몇 킬로미터입니까 하는 것은, 자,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꾸어주면 1000m죠. 그래서 1000의 자리에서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는 얘기죠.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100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7을 올려주었을 때 4000m가 되고, 우리는 표현을 할 때 약 4km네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몇 킬로쯤 될까요? 했을 때 킬로미터는 1000m니까 1000의 자리까지 나타내라는 얘기죠. 그러면 100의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니까 4000m, 4km가 되어서 약 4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우리가 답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10번 문제. 숫자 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가장 큰 다섯 자릿수. 자, 제일 큰 숫자부터 순서대로 써주면 되죠. 그래서 86,421이 가장 큰 다섯 자릿수가 됩니다. 만든 다음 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시오. 자, 100의 자리까지인데 올림합니다. 21을 올리면 86,400에 100을 더해 21을 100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86,500이 되겠습니다. 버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었을 때 3,400이 됩니다. 자, 그러면 3,400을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버리면 3,400이 되죠. 그리고 3,499까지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고 버리면 3,400이 되죠. 그래서 버려서 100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3,400이 되는 수 중에 가장 작은 수는 3,400이고 가장 큰 수는 3,499죠.
3400, 3499가 됩니다. 다음 12번. 달걀 593개를 한 판에 30개씩 들어가는 판에 담으려고 합니다. 달걀을 남김없이 모두 담으려면 판이 몇 개 필요할까요? 자, 일단 나누어 봐야 되겠죠. 593을 30으로 나누어 주면 9, 270이 되어서 23개가 남죠. 자, 이건 무슨 뜻이죠? 달걀 593개를 한 판에 30개씩 담아보면 19판에 담겨지고 달걀이 23개가 남아있어요. 버릴까요? 버리지 말라고 했죠. 남김없이 담으라고 했죠. 남아도 달걀을 남김없이 담아주세요 라고 해서 달걀판이 20판이 필요하죠. 물론 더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달걀만 남김없이 담으면 되기 때문에 달걀판은 많아도 되는데 일단 적어도 20판은 있어야 되죠. 20판이 있으면 19개의 판에는 달걀이 30개가 가득 차고 나머지 1개의 판에는 23개를 담고 7칸은 비어 있겠죠. 7칸은 비어 있지만 그래도 달걀 23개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달걀판은 총 20판이 적어도 필요합니다.